아, 피곤해. 하루하루가 지겨워. 재밌는 일도 없고 재미를 찾을 힘도 없어. 아, 몰라. 게임이나 할까? 분명 친구가 추천해준 게임이 이거일 거야. 옵토메트리? 안경사? 아직 잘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까? 음, 어떤 캐릭터를 골라볼까? 아, 그래. 얘가 좋을 것 같아. 이제 시작해보자. 어? 여긴 어디지? 주변을 보아하니 정원 같네. 일단 주변을 탐색해봐야겠어. 어, 뭐야? 갑자기 눈이 안 보여. 큰일이다. 아무것도 못하게 생겼잖아. 저기 혹시 누구 계신가요?
반가워요. 처음 뵙겠습니다. 혹시 무엇 때문에 찾아왔나요?
아, 반갑습니다. 실은 제가 눈이 갑자기 흐려져서요.
그렇군요. 그럼 안경을 맞춰야겠네요.
안경이요? 그걸 사용하면 잘 볼 수 있나요?
물론이에요. 안경은 아주 위대하답니다. 우리 눈이 잘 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물건이죠.
그렇군요. 대단하네요. 안경이란 건. 그렇다면 어떻게 받을 수 있나요?
제가 내는 문제들을 맞추신다면 안경을 맞춰드리지요. 안경이 무엇인지 모르셨던 것을 보아하니 아무래도 쉬운 문제 내드려야겠네요.
좋아요. 한번 도전해보죠. 엥? 그냥 손으로 닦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었어? 가만 보자. 일단 뜨거운 물은 아닌 것 같고 알코올은 아니야. 저건 너무 극단적인 것 같아. 그럼 남은 건 세정제로 닦는 거?
정답이에요. 안경 렌즈는 섬세한 재질로 만들어졌기에 차갑거나 뜨거운 물에 노출되면 렌즈 변형, 손상이 발생해요. 또한 알코올로 닦을 경우 렌즈 코팅이 벗겨질 수 있으니 닦을 때는 부드러운 마이크로 파이버 클리너나 안경 전용 세정제를 이용하여 렌즈를 닦거나 미지근한 물이 좋지요.
세정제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좋은 방법이네요. 너무 쉬웠기에 금방 알아버렸어요.
좋아하긴 일러요. 다음 문제 드리지요.
아까랑 비슷한 문제네. 그렇다면 이것도 세척액으로 닦는 것이 정답일 가능성이 커.
잘 아시는군요. 콘택트 렌즈는 안경과 달리 눈에 직접적인 접촉이 있어 잘못된 관리를 통해 눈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기에 착용, 세척, 보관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답니다. 틀린 답들을 고를 줄 알았는데 잘 맞췄네요.
이 정도면 안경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은 충분하겠죠?
아하, 그 말대로예요. 정답 맞추셨으니 안경을 선물해드리지요. 추가적인 질문도 완벽하게 해결했으니 렌즈도 드릴게요. 안경을 사용하지 않게 된다면 이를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어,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아, 네, 괜찮아. 어, 뭐야, 내 안경!
어, 안경이라고요? 설마 그거 아니잖아. 헉, 죄송해요.
하하하, 괜찮아요. 휘어도 보이긴 보이니깐요. 전혀 문제 없어요. 안경은 아주 위대하다며 이걸 주신 분이 설명하셨지만 대단하다고 생각할 뿐 저는 잘 모르는데요, 뭐.
어, 모르니까 그런 소리를 하죠. 휘어진 안경을 쓰면 죽게 된다니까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죽는다니 무슨... 어! 아니, 그렇다고 죽으면 어떡해. 아, 게임 설정이 너무 이상하잖아. 뭐 별 수 없지. 다시 하자. 휘어진 안경을 쓰다니. 아까 저에게 이 안경을 선물해주신 분이 안경은 정말 위대하다고 하셨어요. 이런 귀하고 좋은 물건이 망가졌는데 그냥 가지고만 있나요? 미안하지만 보상해줘야겠어요.
그렇지만 제가 가진 것이라곤 안경사에 대한 지식이 전부예요.
안경사? 무슨 관계죠?
모르시는군요. 안경사는 이 세상에서 가장 고귀하고 높은 직업이에요. 안경사가 된다면 아까 당신이 받은 이 안경을 처방할 수 있는 엄청난 권한을 가지죠. 이는 눈이 잘 보이지 않지만 이유를 몰랐던 많은 이들에게 있어선 기적과도 다름없었어요.
그럼 내가 아까 본 그 사람은 악마를 죽였던 건가요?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까 부딪혔을 때 안경이 휘었다는 말을 듣고 놀랐어요. 누가 당신에게 안경을 처방해 주었는지 저로서는 의아할 따름이에요.
당신 안경사에 대한 지식이 있었다고 했었죠? 좋아요. 책임은 묻지 않을게요. 렌즈도 받았으니 안경은 사용하지 않아도 괜찮을 거예요. 다만 나의 동료가 되어줘야겠어요. 반가워요. 내 이름은 진이에요.
동료가 되는 것만으로 안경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는다면 저야말로 좋아요. 누군가의 동료가 되는 것은 그때 이후로 오랜만이네요. 제 이름은 이지예요. 잘 부탁해요. 저기 혹시 뭐 좀 물어봐도 될까요?
누구시죠? 갑자기 질문이라니.
어, 미안해요. 저는 안경사가 되기 위해 여정을 떠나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대비하려고 보니 너무 어려운 문제들이 있어서요. 혹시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어떤 이유로 제게 물으시는 거죠? 저도 그런 사람 중 하나일 수 있다는 생각은 안 드시나요?
아, 이상하게 들릴 순 있어도 안경사가 되기 위해 공부했었던 제 친구를 매우 닮으셨거든요. 신뢰를 범했다면 죄송합니다.
이상하긴 하지만 뭐 좋아요. 뭘 물으실 건가요?
도와주시는 건가요? 고맙습니다. 제 이름은 이즈, 그리고 이 사람은...
진입니다.
이즈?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전 이사라고 해요. 그보다 빨리 물어보시죠.
아, 문제가 조금 어렵긴 한데 그럼 물어볼게요. 다음 중 눈에 좋은 음식은 무엇인지 아시나요?
답은 아몬드예요. 아몬드에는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보호하고 시력을 유지하게 하는 비타민 E가 들어가 있죠. 방금 제가 먹고 있던 것도 아몬드였어요.
아몬드가 눈에 좋구나. 처음 알았어요.
그렇죠. 전 안경사가 되기 위해 악마 토벌을... 뭐지? 이 기억은? 이상해.
진! 아무래도 이사 기억이 돌아오고 있는 것 같아.
정말이라면 물어볼 필요가 있어.
이사, 내가 누군지 알겠어?
모르겠어. 넌 누구야? 이건 이상해.
이즈, 아무래도 기억이 충돌하면 좋지 않은 상황이 일어난 것 같아.
아, 미안해요. 이런 모습을 보여드려서. 아무래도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어, 어디 가세요? 이런 진! 어서 이사를 따라가야 해.
어, 잠깐 멈춰보세요. 저기요. 여기가 아지트야? 처음 시작을 기념한 곳?
맞아, 오랜만이네. 여기서 여정의 시작을 알렸지. 서로 신뢰하여 우정을 나누었던 그곳.
여기 이사가 왔을 것이란 얘기지?
맞아, 분명히 왔을 거야.
아, 또 왜 이래? 갑자기 눈이 뻑뻑하고 흐리게 보이는 듯한데? 이건 뭐야, 이즈?
아, 그건 눈을 너무 많이 사용해서 그래. 좀 쉬어.
쉬는 건 좋은데 마냥 쉬는 것만 있는 거는 아닐 것 같아.
이거 이제 눈에 대한 촉이 좀 오시나? 맞아, 눈이 뻑뻑할 때 사용하는 것이 있지. 이게 뭐게?
아, 이건 인공 눈물이지. 마침 잘 됐다. 이참에 나도 써야지. 아까부터 좀 뻑뻑하다 싶었어. 그 말이 그 말이지. 에? 어? 어, 이사.
이사? 이사야?
응, 아깐 놀라게 해서 미안해. 인공눈물은 다회용도 일회용도 있어. 일회용은 열두 시간 내로 사용하지 않으면 감염의 위험이 있기도 해. 나 참, 너는 지식이 많은데 설명은 잘 못하더라.
이사, 기억났구나. 정말, 정말 그리웠어.
이사, 만나서 반가워. 다시 소개할게. 난 진이라고 해. 이즈와 함께 안경사가 되기 위한 여정을 떠나기로 마음먹었어. 너도 같이 갈래?
당연하지. 잘 부탁해. 그리고 날 찾아와줘서 내가 누군지 다시 기억나게 해줘서 고마워.
내가 더 고맙지.
그래서 이번엔 어디로 가야 해? 얼른 만나보고 싶네, 레아라는 사람.
저기로 걸어가다 보면 분명 있을 거야. 레아는 열정적이고 활발해서 탁 트인 공간을 좋아하거든.
맞지? 느끼한 것만 빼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
어, 저 사람 레아 같은데?
저 열정적인 눈매, 몸짓. 맞아. 멀리서 봐도 알겠네. 레아야.
뭔가 익숙한데? 혹시 거기 두 분? 아니지. <clears throat> 그쪽에 계신 신사 숙녀분? 어, 뭐야, 더 귀여워졌잖아!
아, 진짜 안 바뀌었네.
숙녀. 내가 숙녀? 아.
레아? 만나서 반가워요. 이쪽은 내 동료들인 이즈 이사라고 해요. 전 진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오랜만에 만난 기념으로 퀴즈 하나 내볼까?
뭔데? 궁금하다.
이 문제를 바로 맞히다니 정말 대단한 친구 사귀었구나, 얘들아.
우리가 좀 대단하긴 해.
우리가 좀 대단하긴 해.
아까 이름이 무엇이라 했죠?
진이에요. 이 파티의 리더 되는 사람이죠. 우리 넷이 같이 다니면서 모험을 떠나보자.